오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역대상 4장 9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아멘.
자, 야베스는 역대상에 나오는 인물로서 정말 성경의 일부분에서만 나오는 사람인데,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이 야베스라는 사람은 아주 존귀했던 그의 형제들보다 귀중한 자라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아멘.
그래서 야베스는 정말 많은 사람들의 줄 중에서 존귀함을 받았던 이런 사람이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의 말씀대로 보면 야베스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모두 허락하셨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야베스가 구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거든요. 우리도 야베스의 기도처럼 이렇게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구하는 것을 허락하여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야베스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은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러니까 나와 함께 하시는, 나를 항상 지켜보시는 이 하나님을 우리가 깨닫기 위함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첫 번째 조건이 무엇입니까? 바로 야베스가 그의 형제들보다 귀중한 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귀중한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럼 귀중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서 예수님께서 오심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임마누엘 하나님의 그 정말 야베스가 그의 형제들보다 귀중함을 받았듯이 우리도 하늘 아래서 귀중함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듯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내가 귀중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로 이 야베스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축복의 대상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의 정말 허락을 받으려면, 하나님께서 기쁘심의 여김을 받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바로 야베스처럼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나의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내가 하는 사람을 번창하게 해 주시옵소서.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풍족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내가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자, 이렇게 두 번째는 야베스처럼 우리도 기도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나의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자, 우리들이 어떻게 하면 정말 나의 지경을 넓힐 수가 있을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슬픈 일이 있으면 또 즐거운 일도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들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렇게 믿음은 우리들을 하나님과 함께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정말 굳세게 붙들도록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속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우리를 얽매는 것들을 자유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자유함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방이 되어서 자유함을 얻는 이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것뿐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자유함을 얻게 된다면 영적인 것까지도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 자는 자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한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그곳에는 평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었다는 것을 잊어버릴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사람이 정말 신을 창조하고 그것을 정말 울부짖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이런 경우 정말 우상을 섬긴다고 볼 수가 있는데, 우상을 섬기게 되면 자유가 있지 않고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베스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 이 시대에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것만을 쫓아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평화를 맛볼 수 있다고 이렇게 성경에서는 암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우리 마음속에 영접한 후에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삶이 달라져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성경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예수를 믿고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가 타락한다는 것은 이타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기주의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직 개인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기주의고, 이타주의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면서 살아가는 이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 혼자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더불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닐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는 교회에 가서 도움을 받으려고 교회를 다니게 됩니다. 내가 뭐 사업을 할 때 도움이 되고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인맥을 쌓는 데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도움을 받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사람이 많은데 이것은 신앙의 출발이 잘못된 것입니다. 오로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삶을 드리는 그러한 마음으로 교회를 다녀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만 바라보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결국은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을 믿게 되면 죄성이 지배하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정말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정말 어려운 사람을 보면 내가 어떻게 저 사람을 도울 수 있을까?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면 천대까지 복을 주리라고 약속했습니다. 내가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우리에게서 이 복이 떠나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빛과 비를 내리시는데 어떻게 하십니까? 악인에게도 똑같이 햇빛을 비치고 또 선인에게도 똑같이 햇빛을 비칩니다. 그리고 비를 똑같이 내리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옛말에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는 그 뜻을 이해하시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 모두를 사랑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 앞에 무릎 꿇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이라도 천하보다 한 생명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한 사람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면 천하보다도 더 귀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잘 의리하고 경외하는 이 신앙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진정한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예수 믿는 사람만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도 이렇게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에서 더불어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천하게 여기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영적인 정말 그 피조물로 창조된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은 물질이 이렇게 뒤섞여서 고도화된 물질로서 형성이 되어졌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사람은 영적인 존재가 아니라 물질에 불과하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이 사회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사람을 죽이는 것도 양심의 가책이 별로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그냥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흙이나 돌과 나무를 죽이는 것과 마찬가지 그런 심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절대로 고도의 물질이 결합되어서 진화가 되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인간은 그런 진화가 되어서 만들어졌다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원숭이가 사람이 되었다면 원숭이하고 사람 사이에 원숭이 사람이 있고 또 그 사이에 원숭이 원숭이 사람이 있고 그 사이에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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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 사람이 있고, 그래서 사람하고 원숭이 사이에는 수많은 원숭이와 수많은 사람이 그 종류가 있어야 되는데 절대로 이것은 진화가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원숭이와 사람 사이에는 그 무엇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원숭이와 인간을 따로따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온 것은 율법을 폐하려고 온 것이 아니다. 온전케 하려 왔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자, 모세 오경이 율법서이고 이 역사서와 선지서, 시가서 이렇게 대선지서, 소선지서 이렇게 많은 성경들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율법서이죠. 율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을 폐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이 온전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 세 번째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온 세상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율법을 폐하지 않고 율법이 온전케 되고 완성되어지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함께 나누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내가 사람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내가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랴 하나님께 기쁨을 구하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들이 살아갈 때에는 바로 하나님을 좋게 하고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기쁨을 구하는 사람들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정말 이기지 못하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과 평화를 주는 삶을 살아가는 삶이 바로 오늘 야베스가 기도했던 그런 삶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신앙생활은 천국에 가기 위해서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우리가 가야 할 그 천국을 이 땅에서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우리의 신앙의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과 평안을 주는 삶, 이것이 바로 야베스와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셨더라. 너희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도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해주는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야베스는 신앙생활에서 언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지금 야베스도 우리들을 향하여 정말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들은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께 정말 순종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십니다. 자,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잠잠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무한하신 사랑으로 우리들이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만 영접하면, 예수 그리스도만 내 마음에 영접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리라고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